안녕하세요, 방패 여러분, 프로골퍼 방다솔입니다. 오늘은요, 이 마제스티 두 번째 리뷰 시간을 좀 만들어 봤어요. 어떤 분들은 아니 왜 그렇게 클럽을 리뷰하고 그러냐, <laughs> 이거 돈 받은 거 아니냐 말씀 많으신 거 제가 압니다. 맞아요. <laughs> 아, 좀 민망하다. 맞는데요. 리뷰를 처음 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조금 조금씩 영역을 해가면서 하는 건데, 프로의 입장으로 좀 더 스타를 해보고 정확한 비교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상품을 고르실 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마음만큼은 <laughs> 조금 순수한 마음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제스티에서 나오는 드라이버 중에 최상의 가격을 담고 있는 이 드라이버고요. 서브라임, 그리고 하나는 프레스티지오예요. 이거는 스테디셀러래요. 마제스티가 저가부터 고가까지 굉장히 다양한 버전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 프레스티지오가 가장 많이 팔린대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좀 쳐보고 얘는 왜 비싼지, 얘는 왜 잘 팔리는지를 쳐보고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스테디셀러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이 친구는요, 서브라임보다는 좀 뭐랄까 조금 더 덜 번쩍거려요. <laughs> 물론 이 뒤쪽으로 갈수록 골드가 많이 나오는데 열어보겠습니다. 역시 마제스티의 특유의 골드빛이 나오고 있네요. 길이는 46인치입니다. 이게 모두 다 그 고반발 클럽에 고탄성 샤프트를 장착하고, 그리고 거리를 좀 더 위한 클럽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몇 인치가, 뭐 반 인치가 길어지면 뭐 4마일이 더 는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클럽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데는 긴 채가 좀 효과가 있어요, 확실히. 그래서 아마 46인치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. 일단 마제스티 프레스티지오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어우, 소리가 진짜 크네요. 깡 소리가! <laughs> 일단 존재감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. 소리가 막 실내에서 치니까 정말 크네요. 장점 두 가지, 단점 한 가지. 먼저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치기 편해요. 왜냐하면 가볍거든요. 고탄성 샤프트의 장점이 그거예요. 10g 정도 빠져도 토크가 흔들리지가 않아서 저항값은 낮춰주되 그 토크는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정확성이 상승되는 게 이제 장점이에요. 그래서 선수들도 이 헤드는 공인 비공인이 있지만 이 샤프트는 공인 비공인이 없거든요. 그래서 고탄성 샤프트를 많이들 써요. 그래서 물렁거리지 않고 휘청이지 않는다, 이런 게 이제 손감이 좀 찰지게 들어오고요. 소리나 디자인도 무시를 못 하거든요.
딱 잡았을 때 반짝이고 굉장히 노블한 느낌이 들지만 쳤을 때만큼은 조금 더 상쾌하고 젊은 감성이 탕탕 터지는 느낌이 나네요. 단점은 좀 길어요. 힘이 좀 많이 들어가고 아직도 이 컨택 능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46인치가 처음에는 조금 고생이실 수 있어요. 그런 분들에게 좋겠죠? 구력은 오래돼서 힘이 약간 요즘 떨어져서 중량감을 약간 낮추면서도 고탄성으로 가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는 프레스티지오가 확실히 스테디셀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친구가 그 친구입니다. 가장 마제스티에서 비싸게 팔고 있는 서블라임 모델인데요. 일단 열기도 전에 <laughs> 너무 반짝거려가지고 보이시나요? 그래서 눈이 부셔가지고 <laughs> 하나, 둘, 셋! 짠짜잔! 오, 오! 눈이 여러분! 눈이 부시지 않나요? <laughs> 와, 이 ferrule까지 이렇게 금으로 다 만들어놔서 제가 근데요, 진짜 이게 금이에요. 아니, 금색이 아니고 진짜 금이래요. 여기를 24K 순금을 도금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안에 이제 샤프트 코어는 고탄성 샤프트, 그리고 겉에 여기는 도금, 그리고 이 헤드도 굉장히 반짝반짝한 금으로 다 만들어져 있네요. 그래도 물어봤더니 안 깨진대요. 깨지진 않고 페이스의 두꺼운 면과 얇은 면의 그 비율을 잘 해서 그 기술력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잘 깨지진 않게 만들었다고 하니까 좀 안심하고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오! 얘는 더 깨지는 소리가 나네. 고막 괜찮으세요? <laughs> 근데 고막이. 아이고, 이건. 어? 다시. 저 지금 되게 잘못 맞았거든요. 그래도 밀어지네요. 그냥 이게 고반발의 문제는 관용성이에요, 사실은. 1m에서 공을 떨어뜨렸을 때 얼마나 튀어 오르느냐가 고반발이에요. 얼마나 튀어 오르는가. 많이 튀어 오르면 고반발, 적게 튀어 오르면은 저반발인데, 고반발의 단점은 관용성이 안 좋아요. 근데 그거를 극복을 하느냐 마느냐가 고반발의 핵심이에요, 사실은. 지금 제가 굉장한 탑핑을 쳤는데도 58? 아, 59.6이고 잘 맞았을 때와 안 맞았을 때가 볼 스피드가 1 정도 떨어졌네요. 이거는 괜찮은 수치인 것 같아요. 점점 늡니다. <laughs> 61. 이거 61.1 계속 늘어요.
일단 소리! 프레스티지오보다 조금 더 얇은 소리예요. 깡깡 소리. 쟤는 깡캉 소리. <laughs> 캉과 깡의 소리가 약간 다른 것 같고요. 나는 flex하는 걸 좋아한다, 이런 분들은 그 욕구를 아주 아주 만족시켜 줄 만큼 굉장히 샤이니한 드라이버인 것 같아요. 손맛도 조금 더 섬세한 그런 거를 좋아하신다면은 저는 이 서블라임을 추천드려요. 근데 가격적인 부분이 괜찮으시다면 나름 굉장히 만족스러웠다고 생각 들고요. 그리고 길이가 저한테 너무 길어요, 사실은. 보통 제가 좀 짧게 쓰는 편이기도 하고 제 신장이 165인데도 46인치는 사실 저한테 약간 버거웠어요. 그것도 물론 연습을 통해서 정타율을 좀 더 높여가는 연습이 수반된다면 뭐 가능하겠지만 지금 당장은 좀 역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다행인 거는 길이는 <laughs> 얼마든지 잘라서 쓸 수 있잖아요, 우리는. 아마 마제스티에 가시면은 길이 조절은 다 이제 커스터마이징 해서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참고하셔서 나의 신장에 너무 무리가 되지 않는 길인지를 꼼꼼하게 따져보고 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비싸고 <laughs> 반짝이는 친구들을 다뤄봤는데요. 저를 믿고 또 이런 리뷰를 맡겨주신 마제스티께 감사드리고 저를 응원해주시는 우리 방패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. 일단 마제스티가 일본 브랜드인데 왜 그렇게 홍보를 해주냐, 이거는 정말 잘못된 거다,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얼마 전부터 한국이 모두 100% 인수를 해서 국산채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국산채니까요. 여러분 마음 놓고 주변의 어떤 시선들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나라 브랜드, 우리가 만드는 내수 브랜드 마음껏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방패 여러분들만큼은 제가 좀 제대로 비교를 보고 사시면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저는 다음에도 이런 신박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감사해요. 뿅!